메인 스토리 누구 거 얘기하는 거예요? 라이스 거 얘기하는 건가? 요거 와, 어마어마한데? 야, 엄청나다. 가자. 와, 안돼안돼안 돼, 안 돼, 안 돼. 와! 갑자기 재밌는 일이 생겼네? 어, 한번 더해 보자. 바깥쪽 잘 잡고 있구요 지금 올라옵니다 불침함 터질때 됐는데? 불침함 왜 안터지지? 안, 안 그러은 흥분했다고요? 응. 불침함이 왜 안터지지? 그렇죠 흥분하면 그거 안터지는데 아니 근데 문제는 골드쉽도 불침함이 안터졌어요 <laughs> 왜 안터지는거야 불침함이

아 이거 개꿀 잼이야 진짜 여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그뭐그 뭐, 그 TP나 이런 것도 안 달아 마음껏 할수 있어 아 루돌프는 택도 없어요 고르지 다시 깎으라고요 근데 나 이만큼 못 깎을 것 같은데. 아 일진강풍을 초반에 터트리면자시가 이제와서 터지면 어떻게아 근데, 근데 차라리 터지는게 나을수도 있어 뒤에 연달아 터지니까 아, 불침암만 터져도 할만한데 근데 불침암이 터지고 마지막에 일진강풍이 터지는게 나이스야 그게 제일 나이스하거든 근데 불치맘이 터지질 않네요. 원래 이렇게 어려운 스킬이 아닌데, 골드지만데 얘들이 얼마나 똥이면 은 지금 이거를. 아, 좁힐 수가 없어. 아, 좁혀지지가 않아. 오, 오, 오 씨. 미친 광풍. 아, 너무 늦었어. 아.

간파 안 써도 된다. 최대한 뒤에 있어 12위 정도, 아, 지금 쓰면 안 된다고.

별로 좋지는 않은데 불침함이 안 뜨면 소용 없다니까 아무리 다른 거 떠도 속도가 못 따라가요. 네, 뒤에 그 있어야 되는데요. <laughs> 근데 똥말들이 거리 차가 많이 나니까 골드십이 1등하고 거리 좁히면서 앞으로 나가는 것. 근데 여기서 어차피 코너에서 뒤집어도 여기서 이 스킬에서 차이가 난다고. 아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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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그래. 쥐었다쥐었다쥐었다할수 있다. 그렇지. 할수 있다. 왔다. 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겼어. 야, 불치마 안 떴다고 너무 갈궜다. 와 미쳐. 와. 아, 스포츠는 이런 예외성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스포츠 게임인 거야, 여러분. 와. 아. 야, 진짜 감동의 레이스였다. 이제는 다른 애로 깎아, 다른, 다른 애를 이제 깎아야죠. 라이스, 라이스 깎을까요? 그럴까? 자, 목표는 얘입니다. 갑시다. 휴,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변수는 라이스 샤워의 컨디션입니다. 보통의 골드십보다 훨씬 더 컨디션이 좋아요. 아, 도박, 갈까요? 슈퍼 브르봉대 우리 쌀. 당연히 슈퍼 브르봉이 정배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불가능한 도전 수준이에요, 거의. 멋진 경기가 되도록 한번 응원해봅시다. 여기서 진짜 라이스가 브르봉 이기면 감동이다. 지금까지 얘를 이긴 거는 골드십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다시 강해져서 돌아왔다. 아니, 근데, 블루루즈도 블루루즈인데, 먹보랑 워너의 마이스트로가 떨어져서 터져야 돼. 떨어져서 터져야 되고, 좀 뒤에 터져야 돼. 그거 아니면 소용없어. 스킬이 터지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오케이 긴장 안 했어, 긴장 안 했어, 좋아. 어 자리 잘 잡은데, 자리 잘 잡은데. 선행입니다, 선행. 선행입니다. 너무 처음에 회복 스킬 터트리면 곤란해. 아하. 이거 이거 불안한데요. 초반에 터졌는데요. 자리는 나쁘지 않아요. 선4이라 지금 앞에 똥말하아 놓고 달리고 있어요. 마군사은 아닐 겁니다. 예. 앞에 막힌 건 아닐 거고요. 그리고 라스트 스포트때 스킬들이 많아요. 그래서 먹보. 어, 지금쯤 터져야 좋아요. 그니까, 이게 먹보가 여기서 터져주고 다음 코너에서 원어가 터지면 최고인데, 아, 원어가좀 일찍 터진 게 약간 마음에 걸립니다만, 일단 스피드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스테미너가 어느 정도 약간 받쳐주기만 하면, 스킬만 잘 터져주면 이거 모르거든요? 자, 바짝 붙었어요. 관건은 라이스의 스킬이 터지느냐 안 터지느냐. 그 칼치 스킬이 엄청 안 터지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고, 라스트 스포트 관련한 거를 많이 보강을 해왔기 때문에, 이 코너에서 얘가 스킬이 터지기 전에 앞서 나가면 모릅니다. 여기서 앞서 나가야 돼요. 코너 스킬 터지면 멀어집니다. 자 일단 붙었어요. 여기가 위험해요. 여기가 위험합니다. 여기서 뒤집어 줘야 돼요. 여기서 붙으면 이겨요. 여기서 스킬 하나 터져 줘야 돼요. 스킬이 터져야 돼요. 스킬이. 스킬이 터지면 이겨요. 안 터지면 집니다. 아, 안 터져요. 스킬이 안 터져요. 아 너무 늦었잖아요. 너무 늦었잖아요. 아우. 여러분들 이거 모른다. 목이야 목. 이 예, 이번 경기의 패배는 원어의 마이스트로가 너무 일찍 터졌어요. 사실 그게 조금 아쉬워. 그러니까 최종 직선에서 1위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길 수 있어요. 아. 뒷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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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뒷심! 아 뭐해 아! 아 이제 터지면 어 s a 아 아깝네 아 뒷심 그것도 좋았을는데 매킨 매킨 스킬도 좋았을걸요. 코너에서 가속 터지는 거. 진짜 좋았어 그 그것도. 종기에다가 제일 제일 나이스한 게 황제에다가 종기에다가 홍염이야. 거기다 마지막에 뒷심으로 보안만 해주면 아 너무 많이 너무나 있어요 아 흥분했거든요 아 원호가 또 너무 일찍 터졌어 원호는 저 앞에밖에 안 터지나 봐 아, 먹고는 좋을 때 터지긴 했는데 하 아, 먹고 원호 선수만 순서면 참 좋을 텐데 아 뒷심이 너무 늦게 터지더라고 직할강은100% 100 터져요 아100% 이상이래요? 나 100%에서 멈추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봐 자 아, 일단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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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칼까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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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킬 터졌다. 아, 아니야. 그래, 너 뒷심 터지면 이긴다. 야, 지금 여기서 뒷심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할수 있어. 아, 스테미너 가능해. 야, 힘내. 힘내. 이긴다. 아, 그렇지! 이겼어! 와. <목소리> 야, 해냈다. 와, 이거 우마뼈에 안 나옵니까? 아, 씨. 이럴 때 라이브를 봐야 되는데. 아, 씨. 아, 직접, 직접 틀자. 안 되겠다. 아, 씨. 이게 스포츠고, 네? 이게 스포츠의 참맛이고, 우마무스면은, 어, 이 스포츠의 참맛을 보여줬고, 그래서, 우마무스맨는 최고의 스포츠 게임이다. 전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여러분. 네? 12시에, 네? 이렇게 소리 지를 수 있고, 영와갈수 있는 이런 게임. 네? 아... <laughs>